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전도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저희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은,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모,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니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전도서 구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십일 절과 십이 절, 그리고 십팔 절부터 십, 아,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십일 절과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보면요, 전도자는 빠른 경주자들이 항상 이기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강한 용사가 전쟁에서 항상 이겨야 할 것 같은데 꼭 그런 것도 아니다라고 얘기하고요. 지혜와 명철이 있으면 먹을 것과 재물도 더 많이 얻을 수 있어야 할 텐데 그런 것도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지식이 있다고 해도 어, 늘 잘 되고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어, 여러분 이번에 월드컵 보고 계십니까? 어, 예, 저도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이번 월드컵에서도요, 어, 상대적으로 약체로 여겨졌던 팀들이 어, 강한 팀들을 이겼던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룬이 브라질을 이겼고요, 어, 일본이 독일과 스페인을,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르헨티나를, 그리고 한국도 포르투갈을 이겼었잖아요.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약체인데 그러나 이길 확률이 별로 없는 팀들이 훨씬 강하고 이길 확률이 높은 팀들을 이기는 일들이 세상 가운데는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는 통제할 수 없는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길 확률이 높기는 하지만 항상 이기는, 이기는 것이 아니고, 또 얻을 수 있는 확률도 높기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전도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서 시기와 기회는, 어, 모두, 모두에게 임한다라고 말하는 이 부분은요, 두 가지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기고 얻을 수 있는 시기와 기회는, 어, 빠르고 강하고 지혜, 명철, 지식이 있는 자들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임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불행한 때와 재난이 닥치는 때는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항상 이기거나 항상 잘 되거나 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저는, 어, 두 번째 해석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어, 십이 절 말씀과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어, 십이 절 말씀 보면은 마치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리는 것처럼 우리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홀연히 임할 때 그 재앙을 피할 수 없이, 어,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런 불행이나 재난이 닥치는 때를 예상할 수 있다면, 어, 그러면 얼마, 언제든지 대비를 할 수 있겠지만, 전도서에서 늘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일들은 언제 올지 우리가 알 수 없고요. 그래서 대비할 수도 없습니다. 어, 안타까운 소식을 제가 한국에서 들었었는데, 얼마 전 여러 뉴스에서, 한국 뉴스에서 보셨습니까? 초등학교 아이 하나가, 어, 음주운전자 때문에 학교 앞에서, 어, 사고를 당했던 그 사건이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까 저랑 같이 대학부를 다녔던 후배 아들이었더라고요. 음. 한순간에 아들을 잃은 그 후배의 이야기를 듣고 그 후배가 정말, 어, 아파하고 슬퍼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참 많이 마음이 아팠는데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사고를 당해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기도 하고요. 병을 얻기도 하고 실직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어, 정말 홀연히 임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고 또 대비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우리네 인생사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교만할 수가 없는 거죠. 어, 전도서에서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특별히 칠 장 십사 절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형통한 날이 있으면 곤고한 날도 있고요. 그 늘 형통한 날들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세상 살면서 원하는 거 다 얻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며 살면은 그렇게 늘 형통하면 늘 행복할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렇지만은 않죠. 어, 때로는 부족한 것 없이, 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자랐던 사람이라도 하더라도 마음속에 공허함도 있고 그래서, 어, 극단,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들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이 어, 전도서가 말하는 부분입니다. 나, 날줄과 씨줄, 씨줄이 어, 교차하면서 우리 천을 만들듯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함께 교차하면서 우리네 인생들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허락하신 어, 아이노, 아리, 아이러니한 그런 하나님의 지혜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죠. 어, 다만 장래일을 헤아려 알 수 없는 우리 인간의 한계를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일이 잘 되든 잘 되지 않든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지혜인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십삼 절에서는 전도자가 세상에서 지혜를 보고 크게 여긴 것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요, 지혜가 당하는 취급을 보면서 큰 충격을 받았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어, 부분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인구가 많지 않은 어느 성읍이 있었는데 그 성읍에 큰 왕이 와서 어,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흉벽을 쌓고 그리고 그 성읍을 치고자 했던 거예요. 그 성을 공격하여서 점령하려고 했던 건데, 근데 그 성읍 가운데에서 가난한 지혜자가 있었고 그 지혜자로 말미암아서 성읍이 큰 왕에게 점령당하는 것을 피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가난한 지혜자가 지혜를 내서 큰 왕에게 침략당해서 점령당하는 것을 막게 해줬으면, 그러면 그 지혜자가, 어, 했던 그, 아, 일들에 대해서 그 공을 치하하고 그를 인정해 주는 것들이 필요할 텐데 그 가난한 지혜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사실 때문에 이 전도자는 충격을 받은 겁니다. 기억하는, 기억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은 그 가난한 지혜자에게 큰 왕의 침략으로부터 성읍을 건진 것에 대해서 아무도 제대로 보상해주지 않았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분명히 십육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요, 지혜가 힘보다 낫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도요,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십팔 절에서도 지혜가 무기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죠. 어, 칠 장, 칠 장에 나왔던 칠 장 십구 절에서도요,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열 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낫다, 더 능력이 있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혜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요. 그냥 물질적인 또는, 어, 육체적인 힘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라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전도자는 그 사실을 믿고 있어요. 지혜가 큰 왕의 침략으로부터 이 작은 성읍을 건질 만큼 힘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데, 그런데 그 지혜자가 가난하다는 이유 때문에 사람들이 그의 지혜를 멸시하고 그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사실, 그것 때문에 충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어, 가난한 자의 지혜는 지혜로 인정해주지 않는 세상인 거예요. 어, 지혜가 있고 없고의 유무보다 어, 돈의 많고 적음이 그 지혜의 가치를 결정하는 세상이다라는 겁니다. 십일 절에서 지혜자라고 해서 음식이나 재물이나 은총을 다 항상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보았었잖아요. 그래서 지혜자들도요, 이 세상에서 얼마든지 가난하게 살 수 있습니다. 재물을 얻고 못 얻고가 그 사람의 지혜의 가치를 어, 가늠하는 것이 아닌데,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그런데 세상은 가난한 사람의 지혜는 인정해 주지를 않는 거예요. 어, 가난하기 때문에. 여러분, 세계 삼 대 부자 중에 한 명이고 그리고 주식 투자의 대가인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 알죠? 어, 그 사람과 세 시간 점심 식사 자리 경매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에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어, 천구백만 달러. 어, 한국 돈으로 하면은 이백사십육억 오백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어, 세 시간 점심 식사 하나 하는데 이만큼의 돈을 들였다고 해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이런 질문을 해봤는데요. 워렌 버핏이 가난한 지혜자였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에게 이만큼의 돈을 주면서 어, 점심 식사를 같이 하려고 했을까? 모르긴 몰라도 아닐 것 같아요. 워렌 버핏이 어, 투자의 귀재로서 엄청난 부를 축적한 지혜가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유한 지혜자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에게, 그에게 지혜를 얻고자 했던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상이 원하는 지혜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지혜인 것 같아요. 어, 지혜 자체보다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거에 더 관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돈이 나를 이 세상에서 잘 살게 해줄 거고 내 삶을 책임져 줄 수 있다라고 하-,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부를 가진 이의 지혜를 얻어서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라는 그 갈망을 나타내는 부분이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상은 자신들에게 이득이 되는 지혜를 원할 뿐 그냥, 어, 진정한 지혜 자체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또한 세상은 지혜가 아닌 것에도 불구하고 돈이 있거나 권력이 있거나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의 귀를, 어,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참된 지혜자들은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을 만큼 크게 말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참된 지혜자들은 다 은둔해 있거나 조용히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크게 떠벌리지 않고 조용히 말해서인지 사람들은 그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옳다고 여길 수는 있는데, 어, 위기의 순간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데, 하지만 오히려 어리석은 통치자들, 어, 사람들의 그런 호령 소리를 더 많이 귀 기울여 듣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혜가 무기보다 낫고 그래서 큰 왕의 침략으로부터 작은 성읍을 건져낼 수도 있지만, 세상은 그러한 지혜의 참된 가치를 세상적인 기준들 때문에 알아보지 못하거나 또는 무시하거나 할 수 있고, 오히려 어리석은 한 사람의 그 말에 훨씬 더 많은 가치를 두고 그들의 귀를, 그들에게 귀를 기울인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세상적인 부와 힘이 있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해를 입게 되는 경우들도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교회 안에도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지혜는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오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서 아는 것이, 그것이 성경이 지혜다라고 말하는 부분인데, 그러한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 안에 있는 세상적인 소리들, 내, 나 스스로에게 하는 여러 가지 소리들을 잠잠케 할 때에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세미한 음성이라고 얘기를 하곤 하죠. 그런데 그렇게 세미하게 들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자기 안에 있는 소란한 모든 소리들을 잠잠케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말씀 앞에 서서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어, 세상에서 교회가 잘 되도록 어, 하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자들의 소리를 듣고자 그 사람들의 어, 소리를 찾아서 다니는 모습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상적으로 교회가 잘 되는 그런 방법들을 어, 막 찾아 헤매고요. 그리고 돈 있고 권력 있는 들의 이들의 큰 소리에 어, 귀, 귀를 기울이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종종 일어나곤 합니다. 제가 어제 읽었던 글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단지 성공적인 교회 사역이라고 해서 그 방법이 늘 성경적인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그렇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교회가 세상적인 지혜를 가져와서 비즈니스적으로 사람들을 만족시켜 가면서 사역을 하면요, 그러면 어, 교인 숫자 늘어나는 것들은 일도 아닙니다. 어, 금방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방식, 그런 방식으로 또 교인 수가 늘어나는 것, 그것이 정말로 성경적인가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또 어떤 교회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어, 그 교회는 장로님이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어, 근데 그 장로님이 돈이 많아요. 그 장로님이 없으면 교회가 안 돌아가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장로님이 입김이 너무 센 거예요. 교회를 좌지우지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드는 목사를 불러와요. 그 일, 이 년 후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쫓아냅니다. 근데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데도 그냥 그 교회는 어쩔 수 없이 그 장로를 인정하면서 갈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본 적이 있거든요. 오늘 본문 속에서 지혜 없는 어리석은 한 사람에 의해서 많은 사람이 해를 당하게 되는, 많은 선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경우 중에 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어, 세상적으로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의 지혜를 내가 멸시하고 있지는 않았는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세상적으로 성공했다고 하는 이들, 또는 어, 교회적으로 세상적으로 봤을 때 교회가 성공했다라고 하는 이들의 귀를 어, 기울이는 것에 제가 더 집중하고 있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또 어리석은 나로 인해서 어, 많은 사람들의 선을 어, 무너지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도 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주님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잠잠히 말씀 앞으로 기도하는 자리로 더 나아가야 되겠다라는 다짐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음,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어, 나도 알게 모르게 세상적인 기준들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가난하다라는 이유로 지혜를 멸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어리석은 자의 말을 더 귀 기울여 듣고 있지는 않은지 어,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통치자의 말보다 가난하다고 해도 지혜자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끼치는 우리 모두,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가난하다는 이유로 어, 그 지혜를 멸시하는 우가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지, 어, 어리석은 죄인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참된 지혜를 사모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뜻들을 분별하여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어, 정말 참된 지혜를 주는 이들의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선을 얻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참된 지혜를 얻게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